안녕하세요. 행정사법인 태백입니다. 오늘은 C3 관광비자를 비롯해 한국에 단기 체류 중인 외국인분들의 체류 및 출국기간 연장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한국에 입국하는 모든 외국인은 반드시 합법적인 체류허가, 즉 비자가 필요합니다. 이 비자는 일반적으로 90일 이내로 체류하는 단기 비자와 그 이상으로 체류하는 장기 비자로 나눠집니다. 단기 방문 목적의 외국인은 재외공관에서 비자를 발급받거나 한국과 비자 면제협정을 맺은 국가의 국민인 경우 KETA를 통해 무비자로 입국할 수 있습니다. 이때 대부분의 단기 비자나 무비자 체류 허용 기간은 최대 90일입니다. 많은 분들이 단기 비자는 연장이 불가능하다라고 알고 계시는데 이는 원칙적으로 맞는 말입니다. 단기 비자는 그 성격상 정해진 기간 내에만 체류할 수 있도록 허가된 것이기 때문에 단순히 관광을 더하고 싶거나 개인적인 사정으로 기간을 늘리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정해진 기간을 초과하면 불법 체류자가 되어 한국 재입국이 어려워지는 등 여러 불이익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경우에 기간의 연장이 가능할까요? 단기 비자 소지자의 기간 연장은 매우 예외적인 경우에만 허용됩니다. 질병이나 사고로 인한 치료, 천재지변, 항공편 취소 등 불가피한 인도적 사유나 예측 불가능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만 제한적으로 신청이 가능합니다. 이러한 예외적 상황에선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바로 체류기간의 연장과 출국기한 연장입니다. 이건 기존에 허가받은 체류기간을 늘리는 절차입니다. 비자 발급 시 90일 미만의 기간을 부여받았을 경우 불가피한 사유를 소명하여 체류기간을 연장할 수 있습니다. 출국기한 연장은 이미 90일에 체류기간을 모두 채웠거나 불가피한 사유로 인해 90일 내에 출국할 수 없는 경우에 신청하는 절차입니다. 출국기한을 연장하는 것으로 추가 체류기한이 아닌 출국을 미루는 개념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C3 등 단기 비자의 기간 연장은 원칙적으로 매우 까다롭고 인도적 사유를 명확하게 소명해야만 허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출입국 관리사무소는 제출된 서류와 소명 내용을 바탕으로 개별 시한에 따라 엄격하게 심사하기 때문에 서류 준비가 미흡하거나 사유가 충분하지 않으면 불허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정확한 상황 분석과 그에 맞는 서류를 준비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것입니다. 태백은 출입국 업무 전문가로 외국인 여러분의 상황을 정확하게 파악하여 체류관리 및 필요 서류, 절차 안내를 도와드립니다. 고객과 함께 동행하며 고객이 성공할 수 있도록 최고의 전문 서비스를 제공하는 행정사법인 태백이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감사합니다.